넣어요. 첫 번째 아까 설명했죠?
다시.
아, 이거 알면서 왜 그래요?
아니, 순서를 잊어버렸어 그때.
걷지, 그죠? 머메이드지 하나.
머메이드지 하나.
네, 그리고 반지가 들어갑니다.
반지 하나.
그다음에 이제 머메이드지 반지 반지.
네, 그렇죠. 이 순서로 들어가면 됩니다.
뭐가 이렇게.
하나. 루디야, 집에 가면 이제 한참 해야 돼.
이게 다 해야 돼.
자, 간지가 5장 들어갔고 머메이드지 6장. 그러면 맨 위에는 간지가 안 들어갑니다. 이 상태가 다 들어간 거고, 여기서 앞장 주세요. 이거 찍지 말고. 알면서 왜 자꾸 찍어요?
아니, 만들라 그러지.
우리에게
아, 이거 올려드릴게요.
아, 올린다고? 아. 사투리 안 나오게 좀 올릴 수 있나요?
음소거, 음소거를 올려?
자막 넣어줘, 자막.
음소거.
음소거는 안 되겠네.
잘 정렬을 하신 다음에 아, 자막 처리.
자막 처리로.
일단 센터에 네, 가운데 하나를 찍어서 대략적으로 찍으면 돼요, 그죠?
가운데.
밑에 골판지 있으면 좋은데.
네, 관통을 시키. 조금 삐뚤어졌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안 됩니다.
웁니다, 애기들.
네, 애기들. 이거 루디아 거.
기분 안 좋았어.
루디아 거 아니야. 루디아 거 아니야. 아, 이나 언니 줄게.
이나 기분 안 좋아.
아, 이나 언니가 안 쓰는구나. 이렇게 나눠줄게.
단우 거.
이제 중심을 그 기준으로 양쪽에 2개씩 꽂아주시면 돼요. 그럼 총 5개가 꽂히는 거겠죠?
우리 집에서 이거
뭔가 틀어졌는데 단우 거, 단우 거.
못 만들면 자기 애 거. 못 만드는 건 자기 애 거.
신단은 관심 없으니까 이런 거. 자, 이 상태에서 실.
실 주세요, 실.
실은 이제 매듭 찍거나 왔다 갔다 하는 방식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맞아.
아, 이불실. 아, 이불실. 이래 대바늘.
이불 꼬매는 실.
엄청 큽니다.
했던 것 같은데.
여기를 한 번, 두 번 왔다가 반.
반.
이걸 이 정도로 기억하는데.
안 해도 것 같은데? 그렇게 길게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다시 말해주세요.
매듭을 짓는다.
그럼 내가 6학년까지, 6학년까지. 아, 내가 20개 가져갈게.
그냥 좀 두툼하게 보통 매듭을 짓는데.
나도 우리 어린이집에서 다니질 할 때 저렇게
맞아.
그래서 매듭을 짓고
같이요.
이거 지금 1, 2, 3이야. 30개.
보입니까? 이게 두 개를 이거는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세봐, 이거.
얘는 여기부터 하나를 빼고 넣어요.
이렇게. 자, 봐주세요. 채희 씨 봐주세요. 요걸 다 만약에 하나 조립하잖아요?
응, 맨 아래부터. 그리고 쭈르륵 빼서
그러면 요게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이거는 세 개만 해도 되겠다.
뭐 내가 아는 게 이 방법. 근데 다르신
맞아. 그 다음에 이거를 고정시킬 때
구멍 이거는 세 개만 해도 되겠다.
근데 우리가 8피스로 나눠져요, 지금?
딱 8개예요.
요 고리에 실을 한번
아,
큰 거 5개, 작은 거 3개.
넣어서 고정을 하면
아, 좋네. 작은 게 좀 편하겠네. 반지가 없어서.
이제 고정이 딱.
그치, 맞아요.
3개, 작은 거 20개 내가
이렇게 해서 예쁘게 고정을 시킨다.
오, 그럼 안 맞.
한 집씩 가져가면 되잖아. 우리 7집밖에 안 되잖아. 이거 두 개 때문에 8개.
이게 딱 5개. 응. 그러면 이제 시작.
전소연처럼, 아, 그래요?
해서
반대편 뒤에 조립해야 돼.
감사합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는
얘를 그 다음에 빼고 넣는다.
그러면 나머지 큰 거, 반지 큰 거 다 저희가
조금 더 구부러진 걸로 찾아주세요.
아래에서 뽑아서 쭉.
아래 올라.
루디야, 혹시 이거 가져갈 수 있어요?
어머, 이름이 왔다.
드디어 동생 왔다.
루디야, 이름아.
아, 너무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 50개.
세야 이거 좀 구부러진 거, 뒤에 구부러진 거 좀 버려봐.
배움과 자람이 그 사업자라고 해야 되나?
세이가 좀 자꾸 세이가 돌려봐.
그래서 예쁘게 해주고
협동조합 법인이지.
협동조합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
네.
그 법인으로 할 수 있는 게 교재 교구 같은 거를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있죠.
있어요.
교육활동, 그 교육 사업을 하죠.
제가 학교에 재료비를 받을 수가 있는데 교재 교구를 통해서 그러면은 그냥
그다음에 이제는 뒤에서 나올 차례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좀 하나 더 와야 돼.
좀 구매를 하는 걸로 여력이 남으면은 매출과 자람에 조금 받나?
아까 저 체이 거 저거 세이야 저거 하나만 더
매출로
됐다.
줘볼래?
그러니까 그게 낫나? 아, 그러니까 얼마 안 되긴 해요.
약간 구부러져.
넣으면 뽑아주고 이제
좀 이쪽에 대한 얘기해요.
제가 수업
지그재그 번갈아 가면서 한 칸씩 올라가면 돼요.
지금 딱 얘기하면 딱 적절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쩔어 있는데?
저는 여기 예쁘게
빨리 얘기해요.
아버님, 제가 그 교재 교구를 한 달에 한 9만 원 정도 수업할 때 쓸 수
됐는지 보고 들어가고 이제 그 다음 칸으로 가고 바느질하듯이
아래로 안 내려가는
있는 따로 제가 수업하는 거에 그 교재 교구를 이제
이거 가져가게
한 번에 위에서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총 저는 7개인데
내려오나 보다.
가고
그냥 한 가구에서 하나씩
근데 내가 그냥 사도 되는데
그다음에 여기로 가고
가져가고 그러세요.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돌려서 구매를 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어르신님들 만들고
아치가 뭔가
돈이 여기에서 이제 여기로
이제는
이거는 모든
들어오는
여기서
거
초등학교 수업이나 여기로 돌려서
끝에까지 왔으면 한 바퀴 돌려서
여기가
사업자를 써도 되는지 그게 여기에
맞아. 그래서 뒤로 이제 다시 왔던 길로.
좀 맞아요. 보통 잘 됐습니다.
안 하면
이제
그쵸, 매출이.
물건을 안 받아가고 돈만 준다는 거야.
딱 바느질 하듯이 한다.
은서 입장에서 은서 봐요.
물건은 내가 받아야지. 내 수업 재료들을 사야 되는데 그걸 사는 경로를 여기로 해도 괜찮은지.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그 다음 칸으로 내려가고.
아, 다시 내려간다고.
그러면 도움이 안 되죠. 그러니까 돈만 주고 안 받아가야 도움이 돼.
근데 어쨌든 여기가 거래가 있어야 되잖아. 수업을 해야 돼. 거래 내역이 있는 게 나은지.
아니야, 그러면 별로.
됐다, 됐다.
세이야 요거 하나만 떼볼래?
와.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하게 수입이 있고 지출이 없어야 되거든.
그럼 왜?
근데 9만 원 수입을 잡고 9만
위에 거.
밑으로 내려가.
원 지출을 하면 세금이 붙기 때문에 별로.
지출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9만 원을 주고 막 1만 원어치 가져간다 이러면 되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남는 게 없어요? 근데 이거 반지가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노트는
다 두꺼운 거 있어야 되겠다.
이게 아치가 두 개 나오는 거예요.
실이 좀 많이
아니
우리가 너무 크게 잡았나?
남긴 하네요. 그러면 7번 정도
아, 아니.
7번 되겠다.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개만 해.
두 개만?
네네.
하나는 그냥 해요?
되게 많이 남네.
꼭지만?
네, 그 세트를 만들기.
이렇게 하고 마지막 간 다음에
이거 우리가 지금 너무 높게 잡았나, 아치?
아니 이 정도면 맞아. 이 정도 맞아.
이 정도에 딱
이거
매듭을 좀 쉽게 이렇게 하면 쉽게 지을 수 있어요.
뭔가 잘못들었고.
얘 꼬리 바늘을 여기 가운데 실에 넣어요.
음.
실에 넣고 이
아니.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동그라미 안으로 바늘을 빼.
아,
크게 안 맞지?
이미 사이즈가
그 다음에 밑으로 잡아당겨.
딱 맞네.
어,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고 한 번 더 하면은 더
이 정도는 안 되는데. 너무 작아.
아니 딱 맞는 것 같은데?
튼튼하게 되고.
아니 이게 이렇게 돼서 그렇지.
아니, 나 뺄 때는 뭐 좀.
아니. 얘가 좀 작아야 돼.
접으면 아니 저 큰 것도 딱 맞아.
좀 잘라봐.
자르면
실은 두 겹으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음.
좀 튼튼해.
훨씬 튼튼하고 애들이 맨날 이렇게 폈다 이렇게 하면은
거의 완전 딱 맞아. 얘가 약간
그치.
결국에는 하나씩 끊어져요.
엄청, 맞아, 끊어져.
어.
길이.
하면 끝.